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혼다 파일럿 3세대 3.5입니다. 이 차량 2017년식에 주행거리 55,000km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컨디션 좋고요. 이어서 본넷 쭉 살펴봅니다. 다음으로 범퍼도 확인할게요. 측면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이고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제로 맞췄습니다. 5.07mm 62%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쭉 살펴보시면 역시나 전반적으로 컨디션 좋습니다. 다음 뒤쪽 휠 생활기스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6.13mm 75% 남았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현재 3열 시트 세워놓은 상태고요. 3열 접어주시면 더 넓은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립니다. 도어 쪽 쭉 살펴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사이드미러 깨끗하네요. 다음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컨디션 괜찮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55,428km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봐주시면 이 차량 블루투스 핸들 열선 있고요. 어댑티브 크루즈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에는 봐주시면 에코 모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있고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이 차량 ECM 룸미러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다음으로 모니터 봐주시면은 차량 우측 방향 지시등 켰을 때 이렇게 화면으로도 확인 가능하겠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작 가능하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현재 키 2개 보유하고 있는 거 확인했고요. 컵홀더 아주 넓은 수납 공간 있습니다. 팔걸이 있고요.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간 넉넉하고요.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다음으로 시트 쪽 살펴보시면 컨디션 괜찮고요. 옆쪽에는 폴딩 버튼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봐주시면 뒷좌석에 열선 시트 그리고 오토 에어컨 있고요. 도어 쪽에 컵홀더 아주 넉넉하게 이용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3열도 봐주시면 가죽 컨디션 좋고요. 옆쪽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겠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안쪽으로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위쪽 봐주시면 이 차량 스페어 타이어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성능 점검 기록부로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앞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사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혼다 파일럿 3세대 3.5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